야, 너도 이뻐질 수 있어. 동물들은 배란기 때 매력이 최대화되거든. 암컷들 보면 매력적인 향이 나게 하고 신체 변화도 일어나. 매력적으로. 우리 인간들은 살쪄. 뭐 이런 주장도 있지. 인간들도 배란기 때 예뻐진다. 캠브리지 대학 연구 논문 Changes in Woman's Skin Color over the Ovulatory Cycle are not detectable by the human visual system. 아, 엄청 길어. 아무튼 여기서는 얼굴의 어떠한 변화가 배란기 여성의 얼굴을 매력적으로 보이게 하는지, 동물들의 가임기 신호처럼 색의 변화가 있지 않은지를 조사를 했어. 근데 우리 인간들은 매력적으로 보이기 위해서 월경 이후 점차 붉어져서 배란기의 최고조를 이루고 배란 이후에 유지되다가 월경 시작과 함께 감소하는 것으로 나타났는데, 중요한 건 분석을 통해서는 월경 주기에 따른 붉은색의 변화가 뚜렷했지만 이 정도는 사람의 눈으로 간파할 수 없는 정도라는 거야. 이 유닛 이상의 차이가 날 때 사람의 눈으로 변화를 알아차릴 수 있는데 이 실험에서는 최대 변화는 영 점 육 이거밖에 안 돼. 그러니까 요약하면 예뻐 보이는 거 티도 하나도 안 난다는 거. 근데 식욕은 폭발하고 살찌기 위한 완벽한 준비를 하는 시기라는 거지. 왜냐면 프로게스테론 분비가 서서히 증가하고 우리 몸은 임신을 위한 준비를 하다 보니까 몸의 영양소를 더 잘 축적시키는 무서운 일을 하려고 해. 이때 니네가 본능에 따라 정신줄 놓고 막 먹으면 어떻게 된다? 살쪄. 하지만 이때는 노력하면 살이 빠지기는 해. 중요한 건 배란기에 이게 시작이 돼서 배란 후, 그니까 생리 일주일 전부터는 프로게스테론이 더 상승, 이때 분비가 더 많이 돼서 몸이 쉽게 부어. 이때는 잘 안 빠지는 시기다. 뭐 난 물만 먹어도 살쪄 이런 애들 있지. 뭐 이 기간에는 맞는 말이야. 물론 살이 아니라 체중이겠지. 그냥 물이니까 지방 아니잖아. 물이라고. 난 물만 먹어도 살쪄. 이 기간에 딱 이 기간에만 용납되는 말이다. 뭐 평소에도 물만 먹어도 살쪄 이런 말은 진짜 인간적으로 하지 말자 우리. 근데 니네가 이 기간에 물만 먹을 건 아니잖아. 밥도 먹겠지. 호르몬 영향으로 식욕 최대치 돼서 더 먹어서 살찔 수도 있지만 짜증나게 이 기간에는 아까 말했지만 잘 안 빠지는 시기야. 그리고 평소처럼 먹어도 살쪄. 생리 중 일주일은 우리 다 엄청나게 예민하고 짜증나고 살쪄. 근데 이때는 우리 인간적으로 그냥 원래 먹던 대로 먹자. 생리통도 있고 온갖 세상 짜증 다 가지고 있는데 먹는 것까지 뭐라 하면 서럽잖아. 이때는 그냥 먹어. 그냥 먹으라고. 생리 때문에 몸이 힘드니까 운동하는 것도 쉬어주고 가벼운 유산소 운동 같은 거 괜찮아. 근데 또 정신줄 놓고 너무 먹지 마. 그럼 살 언제 빼냐고? 생리 후 일주일 이때가 진짜 제대로인데 생리 끝나면 프로게스테론 분비가 낮아지고 신진대사 활발해져가지고 이때 평소처럼 먹어도 살이 빠지는데 더 효과 보려면 우리 다 알지? 운동, 식이요법 너무 뻔하지. 근데 어쩔 수 없어. 근데 하지만 이렇게 하면 다이어트 효과는 최대치라는 거야. 그래, 요약해보면 여자는 삼백육십오 일 다이어트 한다 하지. 틀린 말 아니야. 생리주기로 따졌을 때 한 달에 일주일만 살이 안 찌는 거야. 일주일만. 그래서 생리주기 다이어트 하려면 우리 정신줄 딱 붙잡고 한 달 해보는 거 어때? 배란기 이때는 프로게스테론이 이제 막 증가하는 시기라서 그 호르몬 영향이 그렇게 크지는 않아. 그니까 평소 먹던 대로 먹어. 하지만 정신줄 놓고 먹으면 살찐다. 생리 일주일 전 이때부터는 신진대사 막 떨어지고 졸리고 막 단 음식 엄청 당길 건데 이때 참을 수 없다 하면 카카오 함량 높은 초콜릿으로 먹고 식사는 염분, 탄수화물 자제하면서 식이섬유 많은 거 먹어. 과식하지 않는 걸로만으로도 만족스러울 때야. 생리 중 일주일 이때는 철분 보충하고 식사는 평범하게 하면서 가벼운 유산소 운동 플러스 스트레칭 해주면 좋아요. 그리고 생리 후 일주일 동안에는, 즉 생리 끝나고 일주일 이때를 위해서 우리가 다이어트를 하는 거야. 이때. 이때 신진대사가 다시 활발해지고 에스트로겐 분비가 활발해지면서 지방 연소가 가장 쉬워지는 시기야. 즉 운동 효과도 최대치. 이 일주일 동안에는 운동 열심히 하고 식단 관리 잘하면 우리 살 뺄 수 있어. 살 빼자. 너도 이뻐질 수 있어.